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아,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어휘를 하나 배워보는데 chantage, 샹타쉬, 샹타쉬, chantage. 제가 불어를 제대로 발음을 못합니다. 아무튼 이게 blackmail, 협박이라는 뜻인데요. chant은 원래 노래죠. Chanson 그러죠. chant에다 S 붙이면 우리가 말하는 노래를 부르는 거 샹송이죠. Chanson. 근데 이건 chantage가 협박이라는 어려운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 어렵죠? 협박의 노래인가요? 어, 협박의 노래를 하는 건가요? 그렇게 뭐 기억할 수도 있겠네요. He, he looked for 그, 그는 푸르니에에게 동의를 에게 동의를 동의를 구해서 바라보았다. That gentleman nodded his mark melancholy한 그의 머리를, 검은색 머리를 흔들어 동의했다. Yes, 맞아요. She, she was honest according to her rights. 그녀의 관점에서 그녀는 정직했죠. 하지만 어, the law could have called her, 요구했죠. To account, 설명하라고. If only evidence, 증거가 에, 나올 수 있는 나오게 될 수 있는 것을 설명해 보라고 했지만 그것은 해놓고 he shrugged his shoulders, 그는 낙심한 듯이 그의 어깨를 으쓱했다. It's too much to ask. 그건 질문하기가 그건 너무 지나친 거예요. 인간의 본성에 관해서 what it is, 그게 뭔지를 질문하는 것은. You mean, 무슨 뜻이죠? 예, blackmail이라고 제 blackmail이라고요? 어, 협박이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내려가 보죠. 안 보이니까 뭐 할 수 있나요? 어, blackmail 그런 거죠. Yes, blackmail. 어떤 특정한, 특이한, 그런 특정한 종류의 그런 협박이죠. Was Madame 지젤, 지젤, 지젤의 에, 습관이죠. To lend money. 돈을 빌려주는 거죠. 어, what I think, 제 생각에 여러분이 말하는 이 나라에서 note of hand alone, 수기만으로 되는 그런 돈이죠. 에, 돈을 빌려주는 관습. She used her tradition. 그녀는 그녀의 시, 방식대로 신중함을 이용해서 as to the sum, 빌려주는 돈과 methods of repayment, 돌려받는 방식에 대해서 자신 나름의 에, 신중함을 이용했지만 I may tell you that she had her own. 그녀 나름의 돈을 받는 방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 놓고 여기 들어가는데 자, 이제 뭐 단어 참 어렵죠? 러, 어, rapport, rapport, 개인의 어떤 화해를 말하는 거야. 다시 포트, 리포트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다시 만나는 거. 리 어, rapprochement, 국가 간의 어떤 다시 화해, 다시 만나는 거예요. 이것도 approach라고 보면 돼요. 다시 접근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려운 단어가 나왔죠. Cache가 있고 에, cacher가 있는데 cache는 cacher는 눌러서 이게 다 누르다는 눌러 눌러서 감추는 거. 이거는 인장, 눌러서 뭐 인정하는 거 이런 단어죠. 참 어렵죠? 아, 그렇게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샹테즈는 샹타시, 샹타시 그러는데 음, 어렵죠? 샹타시, 에, C H A N T A G, chantage, chantage라고 하는데 이게 협박이라는 뜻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죠. 자, 여기 cache 이렇게 돼 있는데 은닉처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아무튼 기본적으로 눌러서 감추는 데서 발생이 된 단어예요. Cache는. 그 다음에 cachet도 같은 거예요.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인장 같은 거예요. 인장. 보증이든 인장 그런 거 누르는 거에서 온 거예요. 그 다음에 rapport. 이거는 원래 리포트하고는 다르지만 리포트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마음에 가져가는, 가져오는 거예요. 좋아 있는 인간 다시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마음에 같이 오는 거죠. 거기에 오서 온 거. 에, 참 어렵죠. Rapport. 좋아 있는 인간관계 일치 이렇게 뜻하고 rapprochement, rapprochement은 개인이 아니고 국가 간의 어떤 관계가 다시 접합되는 거죠. 일본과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Rapprochement이. 참 어렵죠. 그 다음에 chantage, 샹타시, chantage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공갈 협박이라는 뜻이에요. 샹송은 에, 노래를 부르는 건데 chantage, chantage는 공갈 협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어려운 단어인데 이 부분은 뭐 여기에다가도 넣고 아니면 저기 아까 불어 쪽에 그 표현에다가 어휘에도 불어 불어 어휘에도 넣을 겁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에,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